격투기 스포츠의 다음 장은 무엇인가? 한 종목의 한계를 넘어 모든 무술의 정수를 모으는 것. 그것이 바로 7억 명이 선택한 미래, MMA입니다. 유도, 권투, 태권도, 전통 격투기 스포츠가 정체기에 접어든 지금, 전 세계 7억 명의 선택을 받은 MMA가 새로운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증명하듯 내년 아시안 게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하지만 개인 단위 프로모션의 한계는 명확했습니다. 이제 그 한계를 넘어 국가 대 국가, 진정한 의미의 월드컵 시대가 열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대회가 아닌 격투기 스포츠의 진화입니다. 이 위대한 변화의 시작에는 한 사람의 꿈이 있었습니다. 이, 각, 수, 대한민국 최초의 세계 챔피언, 합기도의 정신으로 시작해 태국에서 무에타이를 수련하고 일본에서 세계 최초의 이종격투기 대회 우승이라는 역사를 썼습니다. 하지만 조국에서는 외면당했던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세계 종합격투기연맹 WXF 창설, 대륙별 협회 설립, 수십 차례의 국제대회 개최 등 수십 년간 자비를 들여 전 세계를 누비며 진정한 격투기 가족의 네트워크를 구축해왔습니다. 수십 년간의 노력이 이제 결실을 맺습니다. 2025 에이펙 한국 개최를 맞아 평화의 링이 피어납니다. 러시아, 이스라엘, 이란, 분쟁 중인 국가의 선수들이 하나 되는 세계를 위해 한자리에 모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강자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모인 선수들이 상대를 존중하고 룰을 지키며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 공정과 우정 그리고 평화라는 보편적 가치를 전 세계에 전하고자 합니다.
21개국, 36명의 전사들에게 바치는 새로운 무대. UFC와 벨라토르를 넘어서 더 큰 의미를 위한 경기가 시작됩니다. K1의 전설부터 스모의 요코즈나까지 세계 컴뱃 스포츠의 거인들이 이 역사적인 도전에 합류합니다. 이 대회는 종착역이 아닌 새로운 여정의 시작점입니다. 2026 아시안 게임을 넘어 2026 서울 월드컵을 향한 첫걸음.
주먹은 갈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경쟁을 통해 더 깊어지는 이해와 존중을 위한 것입니다. 서로 다른 국적, 다른 문화, 다른 언어. 하지만 이 링 위에서는 한 가족이 됩니다. 2025년 10월 30일 한양대학교 올림픽체육관. 함께 목격하세요. 스포츠가 만들어내는 진정한 기적. 세계종합격투기대회가 전하는 평화의 메시지. 세계는 하나입니다.